백오십구 번 문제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갈게요. 자, because에 밑줄이 쳐 있네요. I advised him not to send it because when it was written, the man was in an unusually bad temper라고 나와 있네요. 자, 전체적으로 약간 읽어가는 연습이 되게 필요합니다. I 다음에 요거는 이제 알아봐야 될 부분은 advise가 남한테 충고한다는 뜻으로요. 뒤에 목적어가 나오면 투부정사 나온다라는 거 한 번만 눈에 보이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고요. advise는 여기 뭐야? T W C R A 동사가 나오면 목적어가 나오고 반드시 뒤에 투부정사가 나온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투부정사를 부정하고 싶으면 바로 앞에 not만 붙여주면 됩니다. 이런 센스 필요하겠습니다. 자, advise, tell, want, cause, require, ask, allow, advise, force 이런 동사, 오형식 동사가 나오는 경우에서는 뒤에 목적어 나오고 이렇게 투부정사가 나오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일 번에서 알아야 될 거는 요 첫 번째 게 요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because가 나오고 난 다음에요. 뒤에 이렇게 주어하고 동사가 나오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왜냐하면 because는 접속사이기 때문에요. 접속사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 주는 역할을 해요. 그럴 때 because는 뒤에 완전한 문장을 연결시켜 주는데 이 가운데 우리는 뭐가 들어갈 수 있냐면 부사절이 또 다시 이 가운데 들어갈 수 있어. 부사절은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는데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이유를 나타내는 부사절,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 역접을 나타낸다라고 얘기를 해. 비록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고 해석이 돼. 자, 이렇게 부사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간을 나타낼 때, 이유를 나타낼 때, 조건을 나타낼 때, 역접을 나타낼 때 이 네 가지 부사절이 중간에 이렇게 꼽사리를, 꼽사리 낀다 그러죠. 중간에 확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얘는 왜냐면 문장 성분에 포함이 부사는 안 되기 때문에 어디든가 다 들어갈 수가 있어. 여기도 들어갈 수 있고, 선생님 그럼 주어 뒤에 들어가면 안 돼요? 아, 괜찮아. 동사 뒤에? 아, 괜찮아. 맨 뒤에? 아, 괜찮아. 네, 어디든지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 들어가는 거를 표시해 두려고요. 앞에 커마 뒤에 컴마를 이렇게 나누어졌어요. 그래서 because 접속사의 주어는 the man 밑줄 칩니다. 얘가 주어가 되고요. was가 동사가 됩니다. 그래서 그 남자애가 이상하게 아주 나쁜 기분에 있었다라는 뜻인 기분이 더럽, 더럽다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그것을 동봉했다. seal하면 이제 봉인을, 이제 뭐 편지 같은 거 있으면 편지 seal했다는 얘기는 편지를 그냥 이제 저기 한 거예요. 네, 침을 확 발라가지고 풀 발라가지고요. 네, 봉인시켜 버렸죠. 뭐 하지 않기 위해서, 네, 반응하지 않으면서 내 advice 쪽으로 반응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여기 접속사 있죠. 그럼 이 번은 뭐가 된다? He sealed에서 주어하고 동사가 나왔고 여기 and가 있으면 얘는 뭐예요? 얘 접속사예요. 여기 컴마가 있으면. 그럼 접속사가 나오면 뒤에 뭐가 나와? 주어가 또 나와야 되는데 주어가 he가 생략돼 있고 asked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To put 아까 요렇게 요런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동사 일, 동사 이가 나왔다. 왜 나왔다? 어떻게 나올 수 있다? 앞에 접속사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asked를 써야지 asking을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쌤이 이 문장을 그가 sealed 동봉 봉인했다 그것을 치고 컴마 찍고 responding 썼지. 이렇게 썼지. 이렇게 썼지. 그 다음에 내가 앞에 컴마 안 쓰고 이렇게 and만 쓰면 얘랑 병렬이랑 뜻이야. 어, 요것도 시험 문제 나오겠네. 요렇게 반응하면서 이렇게 돼. 근데 앞에 이렇게 컴마가 있다라는 거는 여기 앞에 이렇게 컴마가 있다라는 어, 컴마가 있다라는 거는 미안. 여기 컴마가 있다는 얘는 문장이 단절됐다라는 걸 의미해. 그럼 문장이 끝인 거야. 끝, 끝. 그리고 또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거 컴마가 있고 없고가 굉장히 큰 차이입니다. 컴마가 없었, 요 앞에 없고 없으면 and가 요렇게 두 개를 연결하는 거야. 반응하지 않고, 아, 여기서 and가 또 안 되겠네. 반응하지 않고 묻지도 않았다는 얘기를 쓰려면 여기에 nor를 써야 돼요. 네. 부정 and 부정은 부정 nor 부정이에요. 앞에 not이 있고 또 아니라는 말을 쓰고 싶으면 nor를 쓰셔야 됩니다. 이렇게 연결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됐죠. 삼 번 갑니다. 자, 그가 말했다라고 얘기했고요. 지금 the fellow he arrived at the office looking very worried처럼 보였고요. 그가 도착했죠. 과거에 도착했죠. 그가 말했습니다. 자, 보세요. 이거 잘 보세요. 좀 어렵습니다. 그가 말했다라는 거는 얘는 과거에 말했죠. 그 다음에 얘가 이제 희망을 합니다. 아, 나 희망하게 I wish. 그러면 이 사람이 내가 바라는 거는 얘가 보내지 않았었어야 됐지. 않았었어야 됐지. 내가 여기서 I didn't를 썼으면 I wish I didn't라는 말을 쓰려면 얘는 I wish 다음에 이게 뒤에가 가정법이에요. I wish that I didn't send라고 쓰면 얘는 과거에 보내지 않았었더라면이라고 내가 가정하니까 현재 사실을 바꾸고 싶은 거야. 바꾸고 싶어. 만약에 쌤이 I wish 다음에 that I had 플러스 피피를 쓰면 had not sent it라고 쓰면 과거 완료를 쓰면 과거 사실을 바꾸고 싶은 거야. 요것만 명심해 두자. I wish 가정법은 wish를 보지 말고요. Wish는 여기서 I wish 보긴 봐야죠. 왜냐면 여기 I wish에 여기, 여기 커마가 여기 따옴 표시가 quotation mark가 있죠. 그러니까 이 wish의 뜻은 wish to의 뜻입니다. 사실상 wish to의 뜻입니다. 내가 어, 구어체를 안 쓰고 문어체를 쓰는 경우에서는요. I wish라고 썼지만 얘 quotation mark 안에 들어갈 때는 얘랑 시제가 같아지잖아. 아, 내가 진짜 희망한데 내가 안 보냈었었길 희망하지. 왜? 얘는 과거잖아. 그러니까 과, 그 과거보다 그 전에 안 보냈었었기를 과거에 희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뭐를 써야 돼? 얘로 가야 돼. 이렇게 had 플러스 피피를 써야 돼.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면서 좀 어려웠어. Had not, hadn't sent it 이렇게 써야 돼. That note 이렇게 이게 정답이 되는 거예요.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 과거 사실을 바꾸고 싶습니다. 이 문장의 시제는요. 이 모든 문장의 시제는 과거예요. 그래서 과거 완료를 써야 되는 게로 이해하시면 편하겠습니다. 여기까지 stop 버튼 누르시고 정리해 주시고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으로 넘어가고요. Get이라는 동사와 get it back 이렇게 back이라는 이제 부사가 쓰이는 경우에 반드시 대명사는 어떻게 된다? 동사와 부사 가운데 쓰여야 된다. 그럼 대명사는 it 말고 뭐 있다? 뭐 them도 있고, 뭐 this도 있고, that도 있고, him도 있고, her도 있고, 요런 게 대명사죠. 네, 반드시 가운데 위치해야 된다. 이거를 이어 동사라고 표현을 한다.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내가 그에게 내가 했었었던 것을 말해야 되겠지. 말한 시점이 뒤 시점이죠. 과거 완료인 had 플러스 피피는 과거 사실보다 명백하게 먼저 일어난 사실입니다.
쓸 때 과거보다 명백하게 먼저 일어났을 때 쓰는 시제가 과거 완료 시제거든요. 그래서 그에게 말했던 내가 했었었던 것이 먼저 일어났고 그 다음에 그한테 말했겠죠. 그래서 이 자리에는 과거 완료를 써야 된다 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